나 스컬리예요.
안녕, 스컬리. 오늘도 역시 아름답군요.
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디아 겸댕이 멀더예요. 어, 현재 ladder 리셋을 한 지 만 이틀이 지났는데요. 현재 멀더는 팔십오 렙까지 찍었습니다. 근데 벌써 구십 대 렙까지 등장을 했다고 하네요. 현재 아시아 섭 어, 랭커들을 한번 보고 레벨도 한번 보려고 하거든요. 자, 우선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ladder 확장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이거 레벨을 보는 방법은 이 메인 창에 ladder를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메뉴가 다 나오거든요. 세 번째가 기본으로 저희가 보시는 ladder 확장입니다. 자, ladder 확장 한번 보시면은 첫 번째 전체 랭킹이 나오거든요. 일단 랭커 일, 랭커 일 위가 구십삼 렙. 와, 구십 렙대가 엄청 많아요. 팔십 대 렙은, 어, 멀더는 아예 축에도 끼지도 못하고요. 지금 삼십구 위까지 구십 레벨 찍고 있죠. 자, 그럼 아마존부터 순서를 볼게요. 자, 아마존 최고 고렙은 팔십칠 렙이고요. 어, 닉네임 에이치오디유 아마 요 분이 지금 랭커 일 위를 하고 있, 달리고 있습니다. 다음 소서리스 같은 경우에는 구십이 렙까지 찍었고요. 닉네임 어 뭐야 이거 요로이 요로이 예, 요 분이 구십이 렙까지 현재 찍고 있고요. 네크로맨서는 레벨이 좀 낮죠. 왜냐면 네크로맨서는 이제 렙업 혼자 하기가 힘드니까요. 케이엑스제트, 케이엑스제트님이 팔십칠 렙으로 랭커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팔라딘 같은 게 역시나 이게 렙업도 빠르고 몸빵도 되고 앵벌도 다 되니까 구십삼 렙 전체 랭킹 일 위죠. 어, 닉네임 지이오제이님이 전체 랭킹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. 한 바바리안도 볼까요? 바바리안이 의외로 레벨이 상당히 높네요. 구십이 렙이고 어, 닉네임 아빠드, 아빠드, 예, 이 분이 지금 구십이 렙으로 파, 어, 바바리안 랭킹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. 다음 드루이드 구십이 렙, 어, 이것도 레벨이 높네요. 아, 헬프, 아니 뭐지? 어, 힐 이프, 힐이프님이 현재 구십이 렙으로 드루이드 랭킹 일 위를 달리고 있고요. 어쌔신이 레벨이 조금 낮네요. 어쌔신 레벨이 팔십칠 렙으로 랭킹 전체 랭킹 일 위, 아, 아마존 랭킹, 아니, 아마존 아니, 어쌔신 랭킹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. 닉네임, 어, 모, 목사? 목사입니다. 자, 어떤 목사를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가까운, 어, 교회를 찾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다음은 우리 오리지널 ladder도 보면 되죠. 여기 standard ladder가 오리지널 ladder입니다. 자, 캐릭이, 어, 드루이드랑 어쌔신이 없어서 캐릭이 좀 적죠. 아마존 일단 전체부터 전체 팔십팔 렙입니다. 어, 확장판 ladder보다는 레벨이 좀 낮은 게 거기 오리지널 같은 경우는 레벨 하는, 레벨업 하는 게 좀 힘들어요. 감안해서 봐야 될 것 같아요. 아마존 팔십칠 렙으로 저, 어, 아마존 랭킹 일 위를 하고 있고요. 닉네임, 어, 레이디, 레이디는 아니고요. 자, 어, 버스 엘엘엘엘님. 자, 팔, 자, 다음 소서리스 팔십칠 렙 역시나 똑같고요. 아, 이거 닉네임이 똑같지? 뭐지? 이거 어떻게 된 거지? 아, 가-, 같은 닉네임인데 L자만 뭐 엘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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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걸로 해놓은 것 같네요.
자, 네크로맨서도 팔십칠 렙 똑같이, 어, 그 닉네임이 또 똑같이 랄랄랄랄이고요. 이거 다 같은 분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다음 팔라딘인데 팔십팔 렙으로 닉네임 역시 랄랄랄랄. 바바리안도 팔십칠 렙으로 이거는 이 위로 떨어져 있네요. 바바리안은 누가 열심히 또 다른 분이 달리고 있는 것 같아요. 일 위 버스트원님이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. 자, 다음 이제 하코도 한번 볼까요? 자, 하코 확장판은 맨 밑에 있습니다. 하코 확장판에 전체 랭킹 구십오, 와, 의외로 구십까지 찍었네요. 하코가 아시다시피 여러분들 한 번 죽으면은 빡 끝이거든요. 근데 한 번도 안 죽고 왔다는 거예요. 아마 가시다가 죽으신 분들도 수두룩 할 거예요. 자, 일단 아마존부터 볼게요. 아마존, 자, 이건 죽었는 건가? 어, 이건 뭐지? 이거 색깔 이렇게 된 거 죽었는 건가요? 저도 이거는 아, 하코 랭킹은 잘 못 봐가지고 이걸 죽었는 건지 일 등인지 잘 모르겠는데, 일단은 팔십삼 렙이 랭커인데, 자, 닉네임 아마마마마마. 자, 소서리스 레벨 구십이고요. 아, 이거 죽었는 것 같아요. 이제 색깔이 죽었는 색깔이잖아요. 그쵸? 자, 이제 소서리스가 구십 렙이고, 어, 닉네임 어엄 맘이네요. 아마 길드분 같은 느낌이 들어요. 네크로맨서 팔십팔 렙 인기, 인기고요. 어, 틴넥 팔십팔 렙 일 등, 팔라딘 구십으로, 자, 이것도 오험마, 오험마인가요? 다음 바바리안, 바바리안도 같은 분, 같은 길드님들이신 것 같아요. 자, 이것도 학회 구십 렙 일 등, 드루이드 구십 렙 역시나 일 등으로요. 같은 닉네임을 쓰고 있죠. 자, 어쌔신 같은 경우도 팔십사 렙으로, 이거는 좀 닉네임이 틀리네요. 자, 스카이보이, 자, 어시님, 자, 팔십사 렙으로 어쌔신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. 하코 오리지널도 한번 봐야겠죠. 하코 오리지널을 한번 볼게요. 역시나 드루이드, 어, 어쌔신 없습니다. 확장 캐릭이 아니니까요. 전체 랭킹 일 위는 레벨 칠십삼 위로 전체적으로 레벨이 좀 낮네요. 아마존은, 어, 사 렙으로, 뭐야, 진짜 실화야? 사 렙이네요. 어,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. 일단 사 렙이고요. 소서리스가 레벨이 좀 높네요. 소서리스 칠십삼 렙으로 지금 닉네임 유에프씨님이 지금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. 네크님은 오십일 렙으로 음, 페이스마커 C님이 지금 일 위를 달리고 있고요. 팔라딘 칠십삼 렙으로, 어, 주 씨브이님이 일 등으로 달리고 있고요. 바바리안 칠십삼 렙으로 역시나, 어, not but, 어, 뭐, 유저 요분님이 바바리안 일 등을 달리고 있습니다. 아마존은 사 렙으로 아마존 아무도 안 했나요? 뭐 버그인가? 뭔지 모르겠네요. 사 렙이 일 등, 일 등입니다. 멀더가 지금 들어가서 오 렙 만들면은 일 등으로 아, 가능하겠네요. 자, 이렇게 전체적으로 지금 랭커를 봤는데요. 멀더도 지금 팔십오 렙이니까 조금만 분발하면은 랭커까지는 아니어도 한 백 위 안에는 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착각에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자, 다음, 어, 다음 주에도 한번 랭커를 한번 보는 걸로 하고요. 일단 요 정도로 랭커를 한번 봤습니다. 자, 그럼 즐거운 ladder 맨땅 되시고요. 다음 더 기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구독, 좋아요, 댓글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
까꿍.